오늘 저희 김동연과 함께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발로 뛴 헌신이 어떻게 국가 경제의 기적을 만들어냈는지에 대한 감동 서사입니다. 2년 8개월 전 대한민국 경제는 깊은 그림자 속에 있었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기술 패권 경쟁, 불안정한 공급망, 사방이 벼랑 끝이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목표를 선언합니다. 임기 내 100조 원 이상 투자 유치. 당시 냉소는 컸습니다. 현실을 모르는 소리다. 지방정부가 무슨 수로 100조를 유치하겠나. 하지만 그는 묵묵히 신발끈을 고쳐 맸습니다. 그에게는 이 100조가 단순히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미래 세대의 일자리였고 대한민국 첨단 산업의 생명줄이었습니다. 100조의 벽을 넘기 위해 그가 선택한 길은 오직 하나였습니다. 발로 뛰는 세일즈 외교. 그는 기득권을 내려놓고 지구촌 구석구석을 누볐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비행기에 올랐고 시차 적응할 겨를도 없이 글로벌 기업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2022년 취임 이후부터 지금까지 그가 비행한 거리는 무려 20만 6,695km에 달합니다. 지구의 적도 둘레가 4만 75km이니 계산해보면 놀랍게도 지구를 무려 5바퀴를 돈 셈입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이동거리가 아닙니다. 국익을 위한 한 사람의 땀과 헌신, 그리고 고독한 결단이 응축된 증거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발로 뛰어도 글로벌 경제에 찬 바람은 매서웠습니다. 민선 8기 임기가 8개월 남은 시점. 목표 달성 코앞에서 마지막 퍼즐을 맞추지 못해 애태우는 순간이 계속되었습니다. 위기는 항상 절정 앞에서 찾아옵니다. 100조의 문턱을 넘기 위한 최후의 승부처 김 지사는 미국 보스턴으로 향했습니다. 남은 기간, 남은 거리를 생각할 때 이번 출장은 반드시 성공해야만 하는 운명의 출장이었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글로벌 반도체 장비 기업 엑셀리스 AXCELIS 본사였습니다. 이곳은 반도체 핵심 공정인 이온주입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평택 현곡 외투 산단에서 생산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러셀 로우 CEO는 김 지사를 환대하며 그의 리더십을 존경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대한민국 평택의 외투 산단에서 생산을 확대하겠다는 대규모 투자 의사를 이끌어냅니다. 이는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 반도체 공급망에서 핵심 공정 기술의 주권을 대한민국 땅에 더욱 굳건히 심은 것입니다. 숨 돌릴 틈도 없이 곧바로 또 다른 글로벌 반도체 소재 선도기업 인테그리스 ENTEGRIS와의 협약이 이어집니다. 이곳에서 확보한 것은 미래 반도체의 숨겨진 보물, 몰리브덴입니다. 몰리브덴은 차세대 반도체의 핵심 소재로 이번 투자를 통해 경기도는 몰리브덴 생산시설을 화성, 평택에 증축하게 되었고, 이는 곧 대한민국이 글로벌 공급망에서 선도적 위치를 차지하고 차세대 기술혁신 전진기지로 도약할 기반을 마련했다는 뜻입니다. 올리비에르 블라시에 수석부사장은 경기도를 제조 경쟁력의 중심이자 혁신과 협력의 중심지라고 극찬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기업 두 곳으로부터 1,640억 원대 투자를 유치한 직후 28일에는 또 하나의 초대형 뉴스가 터져나옵니다. 바로 파라마운트와 신세계 프라퍼티와의 화성 국제테마파크 사업 회담. 파라마운트는 미션 임파서블 등 글로벌 블록버스터 영화 제작사입니다. 당초 4조 5천억 원 규모였던 이 사업은 김 지사의 이번 외교로 무려 5조 79억 원이 확대되었습니다. 총 사업비 규모는 9조 5천억 원. 아시아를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투자가 합쳐진 순간 마침내 운명의 숫자가 확정되었습니다. 총 투자 유치액 100조 563억 원. 임기 중 목표로 제시했던 100조 투자를 불과 2년 8개월 만에 무려 8개월이나 앞당겨 조기 달성하는 쾌거를 이룬 것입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우리 국민 모두가 기다려온 국가적 환호가 터진 순간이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번 투자의 질입니다. 김 지사는 이 100조의 핵심이 뉴ABC 분야에 집중되었다고 강조했습니다. AI, 바이오테크, 클라이밋테크, 미래 먹거리를 선도하고 대한민국 경제 성장을 견인할 가장 중요한 씨앗들을 확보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투자는 글로벌 기업 투자만으로도 약 7,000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예상되며 고용유발 효과는 약 27만 명에 달합니다. 100조 투자 달성이라는 경이로운 이정표를 세운 김동연 지사. 그는 감사의 인사와 함께 멈추지 않겠다는 약속을 전했습니다. 투자 100조 달성은 도민 여러분의 성원과 지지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남은 임기 동안 더 많은 투자 유치를 통해 100조 플러스를 반드시 달성하고 일자리 창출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발로 뛴 헌신이 국익을 만들고 미래 기술의 주권을 지켜낸 영웅적인 서사입니다. 지구 다섯 바퀴를 돈 땀의 결실은 결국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자부심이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자랑스러운 성과를 응원해 주십시오. 100조 플러스를 향한 그의 다음 행보는 어디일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김동연과 함께의 가장 큰 힘이 됩니다.